네, 안녕하세요. 제십육 회 대한민국 청소년 박람회 체험 프로그램 헬린이 스튜디오를 진행하게 된 고러쉬입니다. 헬린이 스튜디오는 코로나 시대에 야외 활동이 제한되어 답답한 청소년 여러분들을 위해 교실에서 또는 집에서 간단히 따라할 수 있는 운동을 쉽고 재미있게 알려주는 프로그램인데요. 대한민국 청소년 박람회는 십이월 십일부터 십이일까지 진행되지만 그 이후에도 홈페이지에서 좋은 컨텐츠들을 지속적으로 즐길 수 있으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러쉬형 스타일로 간다. 자, 오늘 우리가 배울 운동은 다섯 가지야. 첫 번째 스쿼트, 두 번째 런지, 세 번째 팔굽혀펴기, 네 번째 arm walking, 다섯 번째 frog swarm. 어, 너네들이 좀 들어본 운동도 있고 들어보지 않은 운동도 있을 거야. 그치만 형이 처음에 쉽고 재미있게 간단하게 먼저 알려줄 테니까 그걸 듣고 나서 형이랑 이십 초 운동, 십 초 휴식 해서 총 세 사이클, 이렇게 되면 칠 분 삼십 초가 걸려. 이렇게 운동을 같이 한번 해볼 거야. 그럼 먼저 스쿼트부터 알려줄게. 우리 스쿼트는 앉았다 일어났다, 이건 너네도 알지. 근데 어떻게 앉아야 잘 앉는 거냐? 간단하게 말해서 자신의 골반보다는 조금은 넓게 벌린 상태에서 발은 십오 도 바깥으로 돌려주고 자신의 무릎은 자신의 발의 가운데 발가락 일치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옆에서 봤을 때 그대로 엉덩이랑 무릎이 앞뒤로 멀어지면서 그대로 앉았다가 일어나주고 앉았다가 일어나주고, 이렇게 하면 스쿼트라는 자세가 완성이 돼. 어때? 쉽지? 자, 그럼 두 번째 갈 거야. 두 번째 런지야. 런지는 걸어 다니면서 하는 운동이라고 보면 되는데, 우린 제자리에서 발을 한 발씩 뒤로 빼는 운동을 할 거고, 골반 넓이로 다리를 벌린 상태에서 자신의 몸통 중심 가운데 있고 한쪽 발이 뒤로 빠지는데, 이 뒤로 빠질 때 앞에 발에 중심을 주고 한 발 빠지면서 앉았다가 일어나기, 또 반대발 앉았다가 일어나기. 이때 중요한 거는 뒤로 빠지는 발에 있어서 중심이 뒤로 밀리면 안 되고 앞발에 중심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앞발에 뒤꿈치는 들리면 안 되고 또 앞에 무릎도 너무 앞으로 나가면 안 된다는 거. 이 정도만 주의하면 런지도 너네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세 번째, 팔굽혀펴기야. 팔굽혀펴기를 하는데 시계를 끼고 있으니까 바로 풀고 할게.
자, 우리 팔굽혀펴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먼저 보여줄게. 자신의 어깨 넓이보다 넓게 벌려야 돼. 그래야 내 팔꿈치가 몸에서 멀어지면서 내 가슴이 늘어나는, 이 팔굽혀펴기는 가슴 운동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하고 이 상태에서 자신의 어깨 그리고 자신의 가슴 있지? 어깨랑 가슴 라인과 내 손의 손바닥 면을 일치시켜. 내가 지금 누워있다고 생각해. 자, 그 상태에서 팔꿈치가 내 몸통 쪽으로 붙는 게 아니라 약간 바깥쪽 사십오 도 정도로 멀어진다 라는 느낌으로 해주면 되고, 옆에서 봤을 때 손만 구부리는 게 아니라 우리 날개뼈를 이렇게 앞뒤로 움직이거든? 너네 따라해봐. 어. 이때 날개뼈를 먼저 뒤로 밀고 그 다음에 팔이 접히고 이렇게 움직여줘야 어깨 아프지 않고 가슴 근육 잘 쓰게끔 팔굽혀펴기 운동을 할 수 있어. 오케이? 벌써 세 번째까지 끝났어. 네 번째 운동이야. 네 번째 운동은 arm walking. 뭐 같아? arm 뭐야? 팔이지. 워킹 뭐야? 걷다. 팔로 걷다. 나이스. 팔로 걸으면 돼. 어떻게 걸을까? 자, 이렇게 차렷된 상태에서 그대로 손을 바닥에 짚어주는 거야. 내 발 앞에. 다리를 다 펴고 짚어줄 수 있지만 유연성이 부족하면 구부려도 돼. 구부린 상태에서 그대로 앞으로 엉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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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금 가는데, 이때 중요한 거. 내 몸통 보면 전체적으로 일직선이지. 이렇게 허리가 처져 있거나 아니면 엉덩이가 이렇게 들려 있거나 이런 거 없잖아. 이렇게 유지만 해주고 자신의 어깨 밑에 손 위치시켜준 다음에 배에 힘 딱 주고 그래서 다시 엉금, 엉금, 엉금 돌아와주면 이게 arm walking이야. 너무 쉽다. 그치? 마지막 우리 frog swim. 여기서 우리 너네들이 헬린이들이 영어를 좀 잘한다라고 하면 frog 뭐니? Frog는 개구리란다. 개구리. 그리고 swim 뭐야? 수영한다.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개구리가 수영하는 자세를 따서 frog swim이라고 해. 그래서 엎드려서 진행을 할 건데 형이 엎드렸다라고 가정할게. 지금 이게 바닥이고 엎드렸어. 이 상태에서 손이 앞으로 이렇게 뻗어줄 거고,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 손이 크게 원을 그리면서 접고 다시 올리고 크게 원을 그리면서 접고 올리고를 할 거야. 형이 옆에서 누워서 보여주면 여기서 돌려서 다시 앞으로, 돌려서 다시 앞으로, 이런 식의 운동이 될 거야. 그럼 우리 이렇게 다섯 가지 운동 굉장히 빨리 배워봤어. 근데 호흡법도 굉장히 중요하거든. 호흡은 모든 운동은 내가 힘을 쓸 때 후 뱉는다. 이것만 기억하면 될 것 같아. 스쿼트 앉을 때 힘써, 일어날 때 힘써. 일어날 때 힘쓰지? 내려갔다 올라올 때 후. 오케이. 팔굽혀펴기도 내려갔다 밀 때 힘쓰지? 내려갔다 올 때 후. 이것만 기억하고 지금부터 형이랑 같이 칠 분 삼십 초 동안 운동 빡세게 한번 해보자. 고!
자, 지금부터 십 초 뒤에 시작을 할 거야. 첫 번째 운동 스쿼트 이십 초 동안 진행할 거니까 준비하고. 자, 삼, 이, 일, 출발! 고! 하나. 속도는 본인이 편하게. 셋, 넷. 형은 평범한 속도로 갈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십 초 끝. 십 초 쉴 거야. 십 초 다음에 런지겠지. 자, 오, 사, 삼, 이, 일. 출발! 런지! 앞뒤로 왔다 갔다 하는 거 있지? 앞뒤로 왔다 갔다. 움직여주자. 움직이고, 움직이고, 움직이고. 쭉쭉. 삼, 이, 일. 바로 십 초 쉬고 팔굽혀펴기. 빨리 엎드려. 엎드려야 돼. 자, 삼 초 뒤에 갈게. 이, 일, 출발! 하나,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 빨리 해도 좋아. 너네는. 형은 천천히 할게. 셋, 너네 최대 맞춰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끝! 오케이, 십 초. 십 초 뒤에 뭐야? 암워킹. 팔로 걷는 거. 기억나? 팔로 걷는 거. 삼, 이, 일, 고! 걸어, 걸어. 팔로. 배에 힘 딱 주고. 하나. 좋아, 좋아. 쭉쭉쭉. 둘, 이십 초가 생각보다 짧은 시간이야. 그러니까 최대한 빠르게. 움직여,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오케이. 십 초 또 쉴 거야. 다음에 frog swarm. 빨리 엎드려. 엎드려야 돼. 엎드리고 손 위로 뻗고. 이, 일, 출발! 쭉, 쭉, 쭉. 후, 호흡해야지. 후, 후, 후. 십 초 남았어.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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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이 초, 일 초, 바로. 또 십 초. 뒤에 다시 스쿼트. 일 세트 끝났어. 와우. 잘했어. 두 번 더 해야 돼. 삼, 이, 일, 고! 스쿼트. 둘, 셋. 이게 너무 쉬운 사람은 빠르게 해도 돼. 꼭 형 안 따라 해도 돼. 여섯, 일곱, 여덟, 이, 일, 바로. 오케이. 다음 런지. 한 발로 왔다 갔다 하는 거 있지? 준비하고 삼, 이, 일, 출발! 쭉. 중심은 앞발, 중심은 앞발, 중심은 앞발에 항상. 좋아. Good. 좋아. 좋아. Good. 하나 더. 오케이, 바로. 자, 다음 팔굽혀펴기. 오, 점점 땀 날라 그래. 오, 사, 삼, 이, 일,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삼 초, 아홉, 바로! 오케이. 다음 arm walking. 손으로 걷기. 뒤로 와서 바로 준비하고 arm walking 가자. 삼, 이, 일, 출발! 손으로 걸어. 쭉쭉쭉쭉쭉. 다시 백 빠르게. 친구랑 마주보고 해도 재밌겠지, 이 운동은? 좋아. Go. 자, 오 초 남았어. 이, 일, 바로 frog swarm 엎드려. 빠르게 엎드려. 삼, 이, 일, 출발. 후. 등 강하게 조여. 둘, 셋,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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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삼 초, 일 초, 바로. 오케이. 자, 벌써 두 바퀴. 이제 마지막 한 번 남았어. 스쿼트부터 다시 갈 거야. 우리 파이팅 하자, 끝까지. 이, 일, 고! 하나, 둘, 좀 더 빨라졌으면 좋겠어. 셋, 넷, 다섯. 우리 아직 체력 남아있잖아. 일곱, 여덟, 아홉, 좋아. 열, 하나, 둘, 삼 초, 이, 일, 바로. 다음 런지. 어, 땀나네. 땀나면 땀 닦고 삼 초 뒤에 런지 간다. 삼, 이, 일, 고! 하나, 둘, 좋아. 셋, good. 넷, 좋아. 다섯, 여섯, 일곱, 좋다. 여덟, 아홉, 삼 초 남았어. 열, 바로. 다음은 팔굽혀펴기야. 팔굽혀펴기. 어, 남자는 팔굽혀펴기지. 여자들은 무릎 대고 파이팅. 이, 일, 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이, 일, 바로 나이스. 다음 arm walking. 발로 걸어. 발로 걸어야 된다. 삼, 이, 일, go! 빠르게 갔다가 빠르게 돌아오고, 빠르게 갔다가 빠르게 돌아오고. 원래 이 속도로 해주는 게 제일 좋긴 해. 내용은 너네 배려해서 천천히 해볼게. 좋아. 오 초 남았어. 삼, 이, 일, 오케이. 마지막 운동 프로그솜 마지막이다. 파이팅 하자. 자, 고! 마지막이야. 전속력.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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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십 초 남았어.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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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삼, 이, 일, 바로. 와, 다 따라했지. 아, 대박이다. 진짜 헬린이 치고 이 운동을 다 따라했다고 하면 너무 잘한 거야. 그래서 앞으로 대한민국 청소년 박람회 홈페이지 가서 이런 영상 많이 보면서 같이 운동하면서 지금처럼 건강하게 좋은 모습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밝혀줬으면 좋겠어. 오늘 고생했어.